표면처리 직종에서도 양극산화라는 기술이라는 것은 알루미늄 소재에다가 표면처리를 하는 기술인데 이 일을 한 지는 30년 됐습니다. 양극산화 기술은 알루미늄 소재상의 내식성이라든지 기능성을 부여하는 기술인데 이 기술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다 보니까 그 하나씩 하나씩 이루면서 성취감을 느끼면서 계속하게 됐습니다. 다들 응원을 해줬습니다. 가족들도 그렇고 주변의 지인들도 그렇고 처음 시작할 때부터 많이 응원을 받았습니다. 성실과 도전과 끈기로 극복했습니다. 제가 맡은 업무에 성실하게 함으로써 주변의 인정을 신뢰를 받고 그 다음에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거기에 도전하면서 그 도전을 이룰 때까지 끈기를 가지고 추진함으로써 이루고 성취감을 느낌으로써 극복하게 됐습니다. 한 직종에 오랫동안 근무하면서 대한민국 명장이란 명장으로 선정되면서 저 스스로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족 모두 저를 대견스럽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특히 자녀들은 아빠가 열심히 살아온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에 대한 집중과 열정을 가지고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성과는 크게 발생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군 제대할 때쯤 형님이 이 직종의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업을 새로 시작하면서 손이 모자라서 도와달라는 계기로 시작하게 됐고, 하다 보니까 알루미늄에다가 각각의 칼라를 낼 수 있는 양극산화 기술에 매료되어 이 직종을 계속하게 됐습니다. 이 일을 하면서 10년 차쯤 됐을 때 제가 얘기한 거에 대해서 누구도 인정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공부를 해야 했던 마음을 가지고 이 직종에, 표면처리 직종에 학교를 다니게 됐습니다. 그 학교를 다니게 되면서 전문 학사 학위를 취득했을 때 가장 보람을 느꼈고 크게 기억에 남고 그 계기로 해서 대한민국 명장이 되는 첫 발걸음이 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제품이 각 가정이나 사회 현장에서 많이 써주고 있을 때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더 좋은 기술을 개발하여 더 좋은 제품을 만들어야겠다는 책임감도 생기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제품이 각 가정이나 산업 현장에서 사용됐을 때 보람을 느끼고 있고, 그럼으로써 더 좋은 기술로 더 좋은 제품을 만들어야겠다는 책임감도 갖게 됐습니다. 표면처리 기술을 더 연마하여 습득한 기술을 후배 기술인들에게 전수하여서 표면처리 기술 발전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